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설명 마치고 나서는 오늘의 오픈 종목 그리고 히든 종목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폴라리스오피스 금일 좀 많이 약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한 십 퍼센트가 넘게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자, 이러한 약세가 이어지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하나하나씩 같이 살펴볼 게 있습니다.
다. 자, 일단 첫 폴라리
폴라리스 오피스가 과거 어떠한 이슈로 강세가 나와줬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이때 확실히 강세가 한 번, 두 번, 최근까지 총 세 번이 나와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가 첫 번째 강세가 나와줬을 때는 어떠한 이슈로 나왔냐? 폴라리스 쉐어, 폴라리스 쉐어라는 어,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출시하면서 그거에 따른 강세 랠리가 이어졌습니다. 폴라리스 쉐어라는 종목, 비트코인 종목은 지금도 이미 그 빗썸에 상장해가지고 거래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어, 폴라리스 쉐어를 통해서 뭐 새로운 사업을 하겠다, 조금 더 보시다시피 큰 강세가 나와줬죠. 또 이때가 한참 비트코인 열풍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 열풍일 때 폴라리스 오피스까지 마저 올라오면서 우리도 비트코인을 참여하겠다, 이런 식의 발언과 함께 강세가 나와줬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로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강세가 나와줬을 때가 있었죠. 이때 강세가 나와준 원인은 무엇이냐? 이때는 메타버스였습니다. 메타버스와 NFT, 우리도 NFT 사업을 하겠다, 메타버스 사업을 하겠다, 이와 같은 발언 속에 큰 강세가 나와줬죠. 일단 이 폴라리스 쉐어에 대해서 조금만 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깜빡하고 넘어간 게 있는데, 폴라리스 쉐어를 통해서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폴라리스 오피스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피투이였어요. 여러분들 피투이 기억하시죠? Play to earn, 즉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 이해하시기 편할 거예요. 한참 피투이 가지고 이게 불법이다, 불법이 아니다, 사행성 조장한다, 사행성 조장 안 한다, 이런 식의 얘기로 갑론을박이 오고 갔었는데, 현재로서는 조금 위법 쪽에 더 가까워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 우리나라 상황으로는요. 아무튼 이 피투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세가 나왔었고, 이때는 메타버스, 메타버스와 NFT 이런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강세가 나와준 원인으로는 챗봇이죠. 챗봇. 아이고. 챗, 챗봇이 가장 큰 이슈로 강세가 나와준 상황입니다. 어, 폴라리스 오피스가 정확히, 정확히 말하면은 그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지금 탑재할 것이다. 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도대체 무엇이냐? 여러분들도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가 무엇이냐면은 문서를 원래 작성을 쭉 하면은 뭐 제목 쓰고 글 쭈쭈쭈쭈 이렇게 쓰-, 써나가잖아요. 이렇게 하는 방식이 아니라 문서를 작성하고 어, 이제 문서를 처음부터 에이아이가 있어서 자기 소개서를 쓴다고 하면은 쭈쭈쭈쭈 써줘요. 이미지 검색도 그거에 맞게 올바른 이미지를 구해와가지고 붙여 넣어줍니다. 즉 에이아이가 스스로 원하는 이미지 하며 자기소개서 같은 거 하며 양식만 딱 하면은 알아서 넣어준다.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불리는 기술을 폴라리스 오피스가 지금 추구하고 있다라는 소식에 큰 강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폴라리스 오피스를 보면서 어떠한 생각이 드나요? 첫 번째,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는 사람들은 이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을 보고 와, 되게 혁신적이다. 그쵸? 그리고 개혁적이고 많은 거를 할라 한다. 그쵸? 근데 안 좋게 보는 사람은 이걸 보고 뭐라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은 이슈 따라서 움직인다. 그쵸? 이때 비트코인 한참 열풍이니까 비트코인 내고 있고, 이때는 메타버스 NFT가 열풍이니까 메타버스랑 NFT 한다고 이러고 있고, 이때는 또 최근엔 챗봇이 강세니까 챗봇 자기들도 하겠다고 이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줏대 없이 정말 이슈가 되면서 뭐가 긍정적으로 서-, 뽑힐 만한 거를 다 한다. 우리도 한다. 우리도 할래. 내 거야. 나도 할래. 약간 이런 식의 이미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느끼기엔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으나 이거는 뭐 각자 사람마다 판단하기 나름이니까요. 정말 미래 값어치가 좋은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어, 너무 장난질을 한다, 주가 가지고 장난을 많이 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만큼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판단을 한번 내려보시고요. 어, 일단 이 폴라리스오피스 일단은 또 하나 중요하게 작용될 점이 있어요. 최근 폴라리스 오피스가 아니라 챗봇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였죠? 뭐 코난 테크놀로지도 가장 대표적인 종목 중 하나고, 씨이랩도 대표적인 종목이 될 수 있겠죠. 뭐 그 밖에 셀바스 에이아이도 가장 대표적인 챗봇 관련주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이 챗봇 관련주인 이 셀바스 에이아이의, 그쵸? 셀바스 헬스케어가 최근에 엄청나게 큰 상한가가 나왔던 걸 기억하실 거예요. 상한가, 상한가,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졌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이 셀바스 헬스케어의 당연히 최대 주주, 주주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보시다시피 아이고.
셀바스 헬스케어의 상황입니다. 당연히 최대 주주는 셀바스 에이아이가 되겠죠. 셀바스 에이아이가 최대 주주이고 오 퍼센트 이상인 최대 이 대 주주는 폴라리스 오피스예요. 보이시죠? 폴라리스 오피스가 과거부터 이런 챗봇, 에이아이 같은 거에 관심이 많았다라는 것은 일단 변치 않는 사실입니다. 그거에 대한 증거가 지금 이 폴라리스, 아, 셀, 셀바스 헬스케어의 이 대 주주로 폴라리스 오피스가 있으니까요. 이거 자체가 거짓이 아닙니다. 그쵸? 이거는 명백한 팩트이고 이것에 따라서 확실히 우리는 옛날부터 관심이 많았어 라고 할 수 있는 자기네 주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가장 큰 증거가 될 수 있는 거겠죠. 아무튼 이와 같은 소식 속에 어, 폴라리스오피스 금이 좀 주가 약세 나와주고 있어요. 그쵸? 제가 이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주가가 좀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이게 건전한 눌림인지 지속적인 약세 전환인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는요, 일단은 얼마나 상승세가 나왔나 봐야 돼요. 확실히 폴라리스 오피스는 그쵸? 이날 지난 전고점 부근까지 이미 도달을 했었고, 보시다시피 지난 전고점 부근까지는 이미 도달을 했던 한 상황이고요. 큰 강세 랠리가 나와줬을 만큼 이미 고점이라는 리스크가 있는 종목은 맞아요. 단기 고점이라는 리스크가 있는 종목인 것은 맞다라는 거 저 일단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러한 과정 속에 상승 랠리를 보면은 어떻게 상승세가 나와줬냐, 정말 강하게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갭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쵸? 이 갭자리, 종목들은 주식은 언제나 이 갭자리를 메꾸러 가기 마련입니다. 갭상승이 나와줘도 갭을 메꾸러 가고 갭하락이 나와줘도 갭을 메꾸러 가주는데, 그렇다는 것은 언젠가는 이 갭자리 요 부분 고가니까 한 삼천사십 원, 삼천사십 원 너무 눌렀나 보네요. 네, 이천사백사십 원이네요. 이천사백사십 원 부근까지는 한 차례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건 우리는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이 갭자리까지 내려올 수가 있겠구나라고 일단 판단을 하신다면은 이 종목 어떻게 대응하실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대응 방법은 오일 평균선 이탈 시에는 일단 매도를 하자예요. 일단 이렇게 급상승, 오일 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종목은 웬만하면 매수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이미 매수하셨잖아요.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오일 평균선 이탈 시에는 일단은 매도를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상승 추세 자체가 꺾이기 때문에 오일 평균선 이탈하고 종가 마감하면은 추가적인 약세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일 평균선 이탈한 다음에는 오늘도 보시다시피 오일 평균선 지지를 받아줬죠.
오일 평균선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어요. 오일 평균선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넉넉 잡아서 오일 평균선 이탈해주는지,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금일처럼 지지받고 다시 강세 나와주는지 그 점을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는 단기 고점이라는 게 의미가 없어요. 뭐 에코프로 그룹주들, 그쵸? 정말 끝도 모르고 강세 나왔잖아요. 챗봇 관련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이러한 종목들도 정말 지속적인 강세가 나와줬었습니다. 요 정도면 고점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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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도 치고 왔던 놈들이에요. 그런 걸 생각해 보신다면은 국내 증시의 단기 고점은 상승 추세만 이어진다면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첫 번째로 파악해야 될 거, 오일 평균선 유지, 이거를 가장 먼저 체크해 보시고 프로그램 매수세 혹은 외인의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는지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급이 좀 긍정적으로 이어져야지 더 강하게 치고 갈 텐데 수급이 좀 불안정하다면 당연히 주가 상승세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일 평균선 지지와 함께 수급 유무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판단 내릴 수 있겠고, 그래서 금일 저도 오늘 오픈 종목과 히든 종목 두 개의 종목 선정해 봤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어, 이 왜냐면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조정 후에 주가를 지켜봐야겠지만 제가 오늘 종목 뽑아온 어, 오픈 종목과 히든 종목은 바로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어, 에스엠지 엔터라는 종목인데 최근 주가를 보시면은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 이어지고 있고 수급 역시 프로그램 매수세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종목이 지금 돌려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오일 평균선 위로 재안착시켜주면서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 주가가 조정이 길게 이어질 때도 외인 매수세가 꾸준하게 이어졌어요. 외인이 꾸준하게 매수하면서 주가의 약세가 나왔고 지금 오일 평균선 위로 안착시켜줬다는 것 자체가 추가적인 강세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되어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선정해봤습니다. 어, 에스엠지 엔터의 추가적인 강세 가능성은 이뿐만 아니라 상단에, 그쵸? 여기 보시면은 매물 자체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 육십일선, 육십일 평균선까지는 좀 무난하게 한번 강세 랠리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오늘의 오픈 종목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역시 기관의 매수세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 외인의 매수세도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프로그램 매수세 나쁘지 않고요. 주가가 이달 코스닥이 한 사 퍼센트 가까운 약세가 나와준 날에 좀 큰 폭의 약세가 이어졌으나 빠르게 저점을 형성해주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긍정적인 수급과 함께 차트 역시 긍정적이고, 어, 이 종목 역시 reopening, 중국 reopening 관련 수혜주로 묶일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추가적인 강세가 분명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되어서 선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폴라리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뭐 폴라리스 오피스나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러한 종목들 종목 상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하단의 번호로 폴라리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뭐 대응 방법, 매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은 얼만지, 매도 타점은 얼만지 이런 거 다 제가 기술적 분석하면 테마 같은 거 다 분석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돈 나가는 건 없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